얼마면탈카 how much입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리무진 못지않은 편의성을 갖고 있는 모델로 기업 임원, 연예인, 국회의원 등 다양하게 활용됩니다. 브이아이피 위전으로 개조를 하기도 하며 개조까지 더한다면 일억 원에 달할 정도로 차량가는 더욱 높아지죠. 삼성 이재용 회장과 에스케이 최태원 회장도 카니발 하이리무진을 종종 사용한다고 전해집니다. 카니발은 기본 모델도 충분히 넓은 공간으로 패밀리카로 인기가 많은데요. 하이리무진은 전고를 이백칠십 밀리미터 높여 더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단순히 전고를 높인 것이 아니라 공기 흡입구인 에어댐을 설치하여 개방감을 높이고 밤하늘의 반짝이를 별을 본떠 만든 Starry Sky 무드 조명을 설치하여 감성적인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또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독립 시트와 뒷좌석엔 이십일 점 오 인치 스마트 모니터를 설치하여 다양한 오티티 시청도 가능합니다. 카니발 하이리무진 중에서도 진정한 flex는 사 인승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승차감을 느낄 수 있는 뒷좌석과 나파 가죽과 퀄팅 스티치로 마감한 시트, 장시간 탑승도 편안한 body care 기능, 그 외에도 발 마사지기, 냉, 온장고, 접이식 테이블 등 브이아이피를 위해 최적화된 차량입니다. 그렇다면 카니발 하이리무진 얼마면 탈까요? 얼마면탈카 how much의 제로피 견적 공개합니다. 영업수수료 빠진 순수 유기농 견적으로 자세한 상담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링크로 방문해주세요.